안녕하십니까. 하루 오 분 투자로 부동산 부자되는 부쌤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아파트 단독주택 매매 시 특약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월세 특약사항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즘 전세 사기라는 말을 많이 들으실 겁니다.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계약서 작성 시 꼼꼼히 살펴보고 계약하시길 바랍니다. 전월세 계약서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유익한 계약서 작성 요령이 있으니 꼭 시청하셔서 계약서 잘 쓰시길 바랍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계약서 특약사항 작성 시 명확한 표현으로 특약사항을 작성해야 합니다. 특약사항 작성 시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것은 첫 번째, 시설물에 관한 사항, 두 번째, 권리관계에 관한 상황, 세 번째, 계약 연장 및 종료관계, 네 번째, 기타 사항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시로 계약서 작성 시 많이 기재되는 특약사항을 열거해 놓은 것으로 계약 시 상황에 따라 다른 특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설물에 관련된 특약사항입니다. 일. 현 시설물 상태에서 임대차 계약이며 다른 특약이 없는 한 현재 시설물 일체를 명도하기로 한다. 계약 전 집을 상태로 보고 오셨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계약이며 벽지나 싱크대 등 다른 문제가 있다면 특약에 적으시면 됩니다. 이. 주요 설비 등 노후 불량으로 인한 수선은 임대인이 부담하고 임차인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파손으로 인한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한다. 주요 설비에 대한 내용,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은 임대인이, 임차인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파손은 임차인이 수리한다는 내용입니다. 삼. 십만 원 이하의 소규모 수선 의무는 임차인이 부담한다. 소규모 수선 의무는 쌍방이 오만 원 이하 또는 십만 원 이하로 금액을 정하여 쓰시면 됩니다. 사. 벽걸이 티비 설치 등 콘크리트 타공 시 임대인의 동의를 얻는다. 사 번은 새 아파트의 경우 벽면 타공 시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내용으로 요즘 대세가 벽면에 티비를 부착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임대인이 동의하리라 봅니다. 오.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을 금지한다. 이를 어길 시 도배 비용을 보상한다. 육. 반려동물을 키우는 경우 계약 종료 후 임차인이 도배를 해주고 나가야 한다. 오, 육 번은 반려동물에 대한 문제인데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이 많아지면서 특약사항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계약서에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경우 계약 종료 후 임차인이 도배를 해주고 나가기로 한다 특약을 적기도 합니다.
칠. 신축 아파트 사전 점검 시 발생한 하자의 보수에 대해 임차인은 적극 협조한다. 칠 번은 신축 아파트의 경우 하자 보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신축 아파트는 입주 초기 하자 보수가 있어 건설사가 그 하자에 대해 보수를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자 보수 점검 시 임차인이 시간이 없다 또는 귀찮아서 등등 여러가지 이유로 하자 점검 시 집을 보여주지 않아 나중에 하자 발생 시 임대인은 많은 금전 손해를 입을 수 있어서 기재하는 특약사항입니다. 팔. 임대인은 벽지와 싱크대를 잔금일 전까지 교체해 주기로 한다. 팔 번은 일에서와 간단히 설명드렸다시피 계약 전 집을 살펴볼 때 노후 또는 파손으로 수리 및 교체해야 할 것에 대해 특약사항에 기재하는 것입니다. 구. 임차인은 기본 시설물 훼손 시 원상복구하기로 한다. 구 번은 원상복구의 문제입니다. 계약 시 현 시설물의 상태로 계약하고 임차인이 기본 시설물을 훼손할 때 계약 시 원상복구를 해야 한다는 조항입니다. 계약 시 서로 사진을 찍어 보관하시며 나중에 원상복구의 문제를 다툼 없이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전월세 계약서 작성 시 특약사항을 두 편으로 나누겠습니다. 다음 편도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하루 오 분 투자로 부동산 부자 되는 부쌤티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